첫 번째 공격 종목이죠. 어떤 종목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제가 첫 번째로 가지고 나온 종목은 그냥 한온 시스템입니다. 요즘 요게 좀 좋아 보여서 제가 어디 가서도 추천을 계속 잘 드리고 있는데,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동차 부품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고요.
네.
그 결국 이제 수소차 관련주죠. 결국 제가 수소 테마 계속 이제 그 외면을 받아왔던 수소 테마가 계속 이제 수급이 좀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이길래 요 종목도 한번 이제 수급이 들어와서 단기적으로 좀 슈팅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좀 챙겨왔고요.
네. 음.
어, 지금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정부에서 지금 이제 수소 경제 이 활성화를 위해서 많이 지원을 한다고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점점 수소차나 전기차 이런 쪽으로 친환경 에너지로 관련된 자동차 관련주들이 조금 더 부각, 부각을 받을 전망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종목은 우리가 한번 지금은 저점에서 저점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. 뭐 지금 더 빠질 것 같습니다. 저는 목표가는 월요일날 그냥 시초가로 진입을 하시고요. 어, 목표가는 만 천 원 정도로 잡아드리겠습니다.
음.
목표가는 만 천 원 정도로 잡아드리고 어, 손절가는 대신에 조금 짧게 칠천 원 정도 선에서 만약 이탈하면 정리하는 방식으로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 들어볼게요.
네.
한온시스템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.
<laughs>
예, 뭐 좋은 기업입니다. 예, 좋은 기업이고, 근데 좀 의구심이 드는 게 우리 뭐 아까 저한테 이제 매물대 말씀하셨는데 여기는 지금 만 원대부터 만 천 원대까지 매물대가 꽉 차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것도 좀 납득이 되지 않고, 그리고 아까 박스권 얘기하셨는데 이건 박스권이 아니고 그냥 줄줄 흘러내리는 차트거든요.
<laughs> 그냥 하산하는 차트 아니에요?
그렇죠. 최근에 이제 좀 꼬리를 들어주면서 좀 변곡 좀 만들어주고 있는 건 맞습니다. 맞는데 뭐
떠오르는 호미 차트라고 부르죠.
호미가 맞을까요?
그건 뭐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고 뭐 그런
그렇죠.
그럼 우린 기획 없이다.
맥락이죠. 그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우리 로이 멘토님 얘기 한번 더 들어볼게요.
네.
네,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뭐 수소 테마가 그 <laughs> 최근에 이미 이제 이슈가 크게 나왔잖아요. 나오고 나서 테마 이제 산업 자체, 섹터 자체에도 굉장히 크게 이슈가 됐는데 거기에 지금 힘, 힘이 없습니다.
음.
상승할 힘이 없어요.
음.
그리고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비중이 어디가 제일 높은 줄 아세요?
어디가 제일 높아요?
매출 비중이요. 유럽이 높아요. 높은 유럽 비중을 지금 가지고 있어서 더 위험도가 큰 거거든요.
네.
지금 단기적으로 실적도 하방 압력을 받고 있어서 사실 코로나 봉쇄 때 주가 많이 떨어진 거 알죠? 근데 지금 상황에서 봉쇄 때보다 더 떨어져 있어요. 지금 못해요. 못하고 있고 지금 단기 순이익마저 줄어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회사 어떻게 탄력을 받을 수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.
뭐 코로나 관련주에서 하락한 종목들은 뭐 실적이 안 좋고 당연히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팬데믹 끝나고 지금 조금 원활해졌잖아요, 환경이 좀 원활해졌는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지금 계속 이제 원자재 상승이나 인건비 상승이 지금 계속 부추겨지는 상황에서 뭐든지 무슨 기업이든지 조금 영업이익을 좀 굉장히 잘 냈다고 좀 보기에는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.
그쵸.
예, 그리고 좋은 종목들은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 좀 잘 버텼다라고 표현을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그쵸. 그리고
예.
음.
한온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맞습니다. 유럽 쪽의 매출이 굉장히 높은데요. 그래서 영업이익이 사실 단기적으로 좀 하락했습니다. 하지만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전분기 대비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요. 그 이유가요. 이에스지라고 아시죠, 멘토님? 이, 정, 이, 이 기업 자체가 이에스지를 실천하고 있어요. 한마디로 친환경적인 작업 환경을 마-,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단기적으로 줄어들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성장 가능성, 그리고 유럽 시장에서 먹힌다고 하죠. 먹힐 수 있는 가능성이 어마어마하다. 더, 더군다나 제나앵커가 좋아하는 거 뭐죠? 독보적 일 등 기술 기업이라는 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.